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리뷰를 할 마블 퓨처파이트의 캐릭터는 빌런 진영에 속해 있는 컴뱃 타입인 아포칼립스입니다. 아포칼립스는 이 획득 장소에서 들어가 보면 월드보스에 획득할 수 있다고 나오죠. 월드보스에 들어가면은 이 아포칼립스 스테이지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포칼립스는 작년 구월에 이루어졌던 두 번째 업데이트에서 이 신규 월드보스 스테이지와 함께 이렇게 신규 캐릭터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아, 구월에는 두 번의 업데이트가 있었고, 첫 번째는 이렇게 보이는 퀵실버, 케이블, 스칼렛 위치의 월드보스 스테이지와 신규 캐릭터 추가가 있었고, 네, 두 번째 업데이트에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포칼립스 그리고 울버린과 로그의 유니폼이 추가되었던 업데이트였습니다. 아포칼립스는 이 월드보스 스테이지를 통해서 획득이 가능하고, 기존의 케이블과 진그레이를 육성시키는 방법과 똑같이 피닉스의 깃털과 엠크랑 크리스탈을 통해서 진급 및 mastery 그리고 생체 데이터로 레벨업을 할 수 있는 태생 이 티어 태-, 캐릭터인데요. 어, 케이블과 진그레이와 같은 위치에 있는 캐릭터로 흔히 이제 더블 태생급이라고 불리는 그런 캐릭터로 다른 이 티어 캐릭터들에 비해서 재료, 모든 재료가 두 번씩 들어간다는 점을 감안하고 육성을 시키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재료가 꽤 많이 들어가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좀 오랜 시간 잡고 육성을 하는 게 게임을 플레이하기에 훨씬 더 유리할 것 같네요. 어, 아포칼립스는 보시면은 컴뱃 타입이고요. 계속 언급했듯이 빌런 진영에 속해 있는 캐릭터입니다. 어, 마블 퓨처파이트 내에서 이 커-, 빌런 진영에 있는 컴뱃 타입이 좀 강한 캐릭터가 많이 없어요. 거의 이제 카니지 정도? 카니지를 가장 많이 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아포칼립스가 컴뱃 타입으로 나온 거는 좀 유저들이 많이 반기는 부분 중에 하나였죠. 어, 특히 아포, 이 컴뱃 빌런은 그 금요일에 얼라이언스 배틀에서 두 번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아포칼립스처럼 강력한 캐릭터가 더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서 유저분들이 거기서 이제 그 얼라이언스 배틀에서 특히 많이 사용하는 캐릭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자세한 리뷰에 앞서서 아포칼립스 소개 먼저 보고 갈게요. 사실 저처럼 코믹스보다 이 엑스맨 아포, 아포칼립스 영화를 먼저 통해서 아포칼립스라는 캐릭터를 접한 사람들은 이 지금 마블 퓨처파이트 게임 내의 모습이 영화에서 봤던 모습과 상당히 많이 다르죠. 사실 영화는, 어, 영화와 좀 원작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 모습이 이제 코믹스 원작의 내용, 그 모습과 굉장히, 굉장히 흡사한 모습이 아포칼립스입니다.
어, 아포칼립스의 소개를 한번 살펴보면은 실명은 엔사바 누르입니다. 어, 배경을 살펴볼게요. 엔사바 누르는 대략 오천 년 전에 왕의 계곡에서 탄생을 했다고 합니다. 회색 피부에 길게 찢어진 파란 입술을 가지고 태어난 이 어린아이의 외모는 공포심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고, 아포칼립스는 이제 가사 상태에 빠져있는 동안 어떤 상태의 부상에서도 회복할 수 있는 셀레스티얼의 기술을 이용해서 불사의 육체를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포칼립스는 초인적인 신체 능력과 psionic power, 그리고 어마어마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또한 자신의 분자 구조를 조작해서 원하는 형태로 신체를 변형시킬 수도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매우 강력한 캐릭터 중에 하나죠. 그렇기 때문에 마블 퓨처 파이트에서도 더블 태생, 더블, 더블 태생 캐릭터로 출시가 돼 그런 상태이고요. 어, 별 의미는 없지만 스트라이크 유닛이 굉장히 없습니다. 네, 거의 뭐 게임에 영향을 주는 부분은 아니니까 바로 패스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포칼립스 스킬들을 한번 살펴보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좀 특징인 게 컴뱃 타입인데 공격은 에너지 공격력입니다. 흔히 잘못 이제 컴뱃이라고 해서 물공에 몰빵해 줬다가 낭패를 볼 수도 있으니 아포칼립스는 에너지 공격력이 타입이라는 걸 꼭 숙지하시고 육성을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스킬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포칼립스의 리더 스킬은 종말의 날이라고 해서 모든 팀원 영웅의 모든 공격력과 모든 방어력 십팔 퍼센트씩 상승시켜주고 모든 속도 육 퍼센트 상승이 있습니다. 어, 모든 빌런이 아니라 모든 팀원이라는 게 조금 의외긴 합니다. 자, 그 다음 패시브 스킬은 셀레스티얼 갑옷입니다. 받은 모든 피해량의 이십오 퍼센트 감소가 있고 슈퍼 아머와 모든 방어력을 오 퍼센트씩 상승시켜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패시브 스킬입니다. 그리고 태생 이 티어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 티어 패시브도 처음부터 달고 나오는데요. 어, 대상 회피율을 오십 퍼센트 확률을 무시를 해주고 스킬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 상승과 추가 피해량 삼십 퍼센트 상승의 효과를 가지고 있는 패시브 스킬입니다. 자, 액티브 스킬을 바로 보겠습니다. 아포칼립스의 일성 스킬은 전쟁병기입니다. 그다음 매 일 초마다 삼십 퍼센트의 추가 출혈 피해, 피해가 붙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 아포칼립스의 스킬 중에서 딜이 많이 들어가는 스킬이라고 해요. 사실 제가 아포칼립스를 잘 사용하지 않아서 스킬 구성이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지는 정확하게 모르는데 조금 찾아보니까 일성 스킬이 딜, 딜이 꽤 많이 들어가나 봐요. 그래서 뭐 얼라이언스 배틀이나 극한 얼라이언스 배틀에서 사용할 때 일성 스킬의 대갑이 이제 돌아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이 아포칼립스 사용하는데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 다음 이성 스킬은 재앙의 손입니다. 별다른 설명이 없어서 스킬 미리 보기로 다시 한번 보면서 말씀해 드릴게요. 삼성 스킬은 날아드는 죽음으로 일단 대상의 모든 버프를 제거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 자신의 모든 공격력과 모든 방어력 그리고 모든 속도가 소폭 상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포칼립스를 사용할 때 이 삼성 스킬을 먼저 써주고 이렇게 버프 시켜준 다음에 이제 게임을 운영하는 게 좀 더 유리하겠죠. 다음 오성 스킬은 심판의 주먹입니다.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모든 피해 면역이 붙습니다. 어, 백 퍼센트 확률이 아니란 게 조금 아쉽고 의외긴 한데, 일단 아포칼립스 앞에 쭉 보시면은 모든 피해 면역이나 배리어가 없는데 이 오성 스킬에만 일단 칠십오 퍼센트긴 하지만 모든 피해 면역이 붙습니다. 자, 마지막 스킬은 육성 스킬은 공포의 파편입니다. 일단 사용함과 동시에 적을 이 초간 기절시켜주는 효과가 있고, 최대 생명력의 일 점 오 퍼센트를 회복시켜주는 이제 소폭의 회복기도 달고 있습니다. 그 다음 육성 스킬의 가장 큰 특징은, 어, 자신의 능력치의 사십 퍼센트를 가지는 소환물을 십 초간 소환시켜준다는 겁니다. 사실 소환물을 소환, 소환물을 소환하는 스킬은 여러모로 쓸모가 참 많은데, 아포칼립스도 이 육성 스킬의 소환수를 소-, 소환하기 때문에 여러 컨텐츠에서 사용하기에 좋은 스킬입니다. 그럼 바로 스킬 미리 보기를 보면서 아포칼립스의 스킬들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자주 쓰는 캐릭터는 아니어서 그래도 스킬들을 한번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성 스킬인 전쟁병기입니다. 이렇게 재빠르게 이동해서 적을 한 두세 번 벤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레이저 빔으로 한 번 더 타격을 주는 스킬이에요. 그리고 추가 출혈 피해가 붙는 스킬이기도 하죠. 사실 저는 이 아포칼립스를 많이 쓰지 않아서 일성 스킬을 잘 안 썼는데, 어, 좀 찾아보니까 일성 스킬이 딜이 꽤 많이 들어가는 스킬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고득점이 유리한, 어, 극한 얼라이언스 배틀 같은 데서 일성 스킬에 대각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은 점수를 얻기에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성 스킬을 잘 쓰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 이성 스킬은 재앙의 손입니다. 어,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검정색 좀 어두운 재앙의 손이 소환되어 적들을 공격시켜주는 스킬입니다. 어, 따로 스킬의 설명은 없었는데 이 스킬에 맞으면 적에게, 어, 혼돈이, 혼돈 효과가 생기는 것 같네요.
다음에 삼성 스킬인 날아드는 죽음입니다. 이렇게 어, 아포칼립스 주변에 여러 개의 구체, 이렇게 날아드는 죽음이겠죠. 저게 이 구체를 소환해서 자신의 몸쪽으로 끌어당기며 전방위 쪽으로 있는 적을 모두 공격하는 스킬로, 일단 모든 버프를 제거시켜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 자신은 모든 공격력과 모든 방어력, 그리고 속도가 소폭 상승해주는 버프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포칼립스를 사용할 때 이 삼성 스킬을 가장 먼저 사용해주는 게 여러모로 게임을 유리한 방향으로 이끌어가기에 좋습니다. 자, 다음 오성 스킬인 심판의 주먹입니다. 자, 심판의 주먹은 보시는 것처럼 아주 거대한 심판의 주먹이 하늘에서 내리꽂히며 적들에게 많은 타격을 주는 스킬인데요. 일단 이게 화면에 타겟팅 무시 그 X 표시가 보이진 않는데 화면에서 사라지는 때, 화면에서 사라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타겟팅 무시가 됩니다. 게다가 여기에는 이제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모든 피해 면역도 붙기 때문에 아포칼립스의 스킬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생존성을 늘려주는 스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딜도 준수하게 들어가는 편이고, 어, 그래서 저는 이 오성 스킬을 굉장히 많이 썼었는데 오성보다 일성이 딜 더 많이 들어간다는 게 조금 의외네요. 자, 이제 마지막 스킬이네요. 육성 스킬인 공포의 파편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아포칼립스 주변에 네 개의 소환문을 소환해 이 소환수가 레이저 빔을 발사하여 적에게 타격을 주는 스킬입니다. 일단 이 스킬은 사용함과 동시에 적을 이 초간 기절시켜주고, 네, 보이시죠? 이 초 이렇게 돌아가는 거. 그리고 이 육성, 육성 스킬로 소환된 소환수도 체력을 가지고 있고 적들의 공격을 받기 때문에, 어, 적의 공격을 나눠서 받을 수 있다는 게 이 육성 스킬의 장점 중에 또 하나입니다. 잘 사용하면은 아포칼립스 생존력을 더 끌어올리는데 좋습니다. 어, 일단 이 아포칼립스는 사실 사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캐릭터라고 해요. 사실 저도 잘 안 써서 어려워서 잘 안 썼나 본데, 일단 봐, 이제 스킬, 스킬을 보신 것처럼, 어, 모든 피해 면역이나 모든 피해가 붙는, 붙거나 이제 타겟팅 무시가 되는 스킬이 이 오성 스킬 하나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아포칼립스가 생존력이 많이 떨어지는 편이에요. 이제 딜이 안 좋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컨트롤이 좀 안 좋으면은 쉽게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운 축에 속하네요. 그래도 아포칼립스로 이제 많이 사용하는 게 극한 얼라이언스 배틀인데, 이제 극한 얼배는 이제 고득점을 내는 게 목표인 그런 컨텐츠잖아요. 이제 어, 게다가 아포칼립스는 금요일에 두 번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성장시켜주면은 이 마블 퓨처 파이트를 게임을 하는데 굉장히 유리한 입장에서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극한얼바에서는 주로 사용하는 게 이 삼성 스킬을 먼저 써서 버프를 시켜주고 오성 스킬로 딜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성과 일성 스킬로 적에게 많은 딜을 넣어주는 이 사이클로 많이 돌아간다고 해요. 이거 아니면 이제 오성을 먼저 써준 다음에 네, 삼성 넣어주고 이성기, 일성기 이런 식으로 이 두 가지로 이제 스킬을 많이 쓴다고 하는데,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대각기 특장을 꼭 가지고 있어야 되고 대각기가 이 일성 스킬에 터지도록 이 아포칼립스를 컨트롤 해야지 고득점이 나온다는 겁니다. 좀 어렵죠? 사실 생존기 자체도 오성기 정도밖에 없는데 높은 딜을 이끌어내기에도 이걸 잘 살리면서 이 딜을 이끌어내야 되기 때문에 아포칼립스가 일단 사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캐릭터라고 합니다. 그래도 잘 키워놓고 사용법을 잘 익히면은 어, 일단 얼라이언스 배틀에서는 굉장히 높은 극한 얼바이를 통해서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잘 키워주는 게 여러모로 도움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단 이제 사용하는 곳을 보면은 아포칼립스가 당연히 태생 이 티어급, 더블 태생급이기 때문에 어, 모든 컨텐츠에서 무난하게 일 인분 이상은 해주는, 어, 당연히 그만큼 재료가 들어가니까 다 쓸 수가 있는데 들어가는 재료에 비해서는 조금 가성비가 떨어진다는 평가가 많더라고요. 어, 이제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금요일에 두 번 들어갈 수 있는 이제 극한 얼배, 컴뱃 빌런 타입의 극한 얼배, 그때 좀 많이 쓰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타임라인 배틀에서 어, 제가 지금 오늘 다 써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는데 타임라인 배틀에서도 이 아포칼립스를 많이들 사용하시는 편입니다. 근데 아포칼립스가 일단 성장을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서 성능이 많이 차이가 나서 타임라인 배틀에서도 잘 키운 아포칼립스가 아니면은 순식간에 녹아버리기도 하기 때문에 아포칼립스는 어, 제 아포칼립스 먼저 볼게요. 일단 저는 키우는 놨어요. 캐릭터를 좀 강하게 키우는 것보다 빨리빨리 키우는 걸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아포칼립스를 보면은 네, 여기 있네요. 일단 당연히 장비 강화와 이제 나름 그래도 태생 더블 이 티어기, 더블 태생이기 때문에 우르도 조금은 박아준 상태고, 스킬도 그래서 소환기가 있는 육성 스킬을 어, 육성 스킬 육 레벨까지 찍으면은 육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옵니다.
이제 아, 그리고 이 심판의 주먹도 육 레벨까지 다 찍어주면 백 퍼센트 확률로 모든 피해가 붙어요. 근데 얘가 조금 에러인 게 얘는 사용하면 바로 타겟팅 무시가 돼서 사실 모든 피해 면역이 그렇게 이 스킬에는 필요가 없는데 여기에 붙습니다. 스킬도 정도 찍어주고 이제 이 손은 각성을 하나도 안 시켜줬는데 그래도 영특한 너구리, 너구리로 맞춰가지고 좀 더 끼워줬고, 특수의 특수 특장을 제가 좋은 걸 안 끼워줬어요. 무력을 끼워줘가지고 이게 생존력이 그렇게 높은 캐릭터는 아니어가지고 제가 무력을 끼워줬는데, 음, 이거는 특장을 바꿔서 다시 끼워야겠네요. 어, 그래서 저는 이 아포칼립스를 많이 쓰는 그 두 군데서 저는 전혀 안 썼거든요. 이렇게 아까 말했듯이 극한 얼배에서 저는 아포칼립스가 좀 컨트롤하기 좀 어려워서 카니지를 주로 썼고, 타임라인 배틀도 저는 아포칼립스, 아포칼립스보다 더 잘 키워놓은 캐릭터들이 있어서 이제 그네들 위주로 썼는데, 어, 이제 잘 키우고 컨트롤을 좀 받쳐줘야지 어, 극한 얼배에서 굉장히 높은 득점이 나오고, 예, 극한 얼배에서 높은 득점 얻을 수 있고 타임라인 배틀에서도 승수를 챙기기가 조금 더 수월하겠죠. 어, 당연히 그 외에는 당연히 제 몫은 다 해줍니다. 섀도우랜드도 어느 정도 고층까지 뭐 하나 사용하기에 따라 삼십 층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죠. 다 여기 한 층은 아주 무리, 무리 없이 클리어할 수 있고, 어, 얼, 얼티밋 월드보스도 쉽게 클리어한다고 해요. 제가 잘 키워놓지 않아가지고 여기서 써보지 않았는데, 어, 그게 스킬, 스킬만 잘 돌리고 컨트롤만 잘 받쳐준다면은, 어, 이렇게 강력한 컨텐츠에서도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대신 스킬이 이렇게 빨리빨리 돌아가는 캐릭터는 아니기 때문에 빠른 자동 사냥을 요구하는 스토리 모드에 맞는 그런 캐릭터는 아니라는 점 유의하시고, 어, 일단 재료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이 월드보스 스테이지가 처음부터 이렇게 열려있는 게 아니에요. 얘네 퀵실버, 케이블, 스칼렛 위치가 그랬던 것처럼 처음에 닫혀있고 이 앞선 캐릭터들이 들어가는 그 미션을 달성해야지 아포칼립스 스테이지를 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테이지 연 다음에 획득을 하고 이 징그레일 키웠던 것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은 피닉스의 깃털과 엔크랑 크리스탈로 성장을 시키면서 또 엄청나게 많은 생체 데이터와 골드가 들어간다는 걸 염두에 두면은 사실 초보자분들에게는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 않는 그런 캐릭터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뭐 키울 거 다 키우고 이제 그런 상태라면은 키우는 게 맞는데, 어 이제 막 초보자 뭘 좀 좋은 캐릭을 키우기도 바쁜데 이제 컨트롤이 좀 어렵고 사용하기 어려운 이 아포칼립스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아포칼립스는 조금 뒤로 미루고 좀 더 강한 캐릭터 먼저 키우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 마블 퓨처 파이트를 조금 어, 이제는 어느 웬만한 컨텐츠는 다 무리 없이 클리어를 할 수 있으니까 좀 외형적으로도 괜찮은 애들을 많이 키우는 편인데 아포칼립스는 또 거기에 속하지도 않아가지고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래도 잘 성장시켜 놓으면은 분명히 다른 캐릭터보다 쓸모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 나중에 좀 잘 키울 자신이 아예 투자를 많이 하실 거 아니면은 좀 천천히 키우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아포칼립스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 어, 다음 시간에는, 어, 다음 시간에 볼 캐릭터는 오딘을 보겠습니다. 예, 오딘도 굉장히 한때는 강력한 캐릭터였는데 예, 다음 시간에는 오딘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